안녕하세요. 삐약스핏 찐만두 선생님이에요. 안녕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과 몸과 마음이 튼튼해지는 운동을 한번 같이 해볼 거예요. 준비됐나요?
네!
자, 우리 우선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준비 운동을 해야 하는데 준비 운동하려면 친구들의 도움이 필요해요. 도와줄 수 있어요?
네!
우리 이십 개씩 할 건데 선생님이 열 개를 세면 친구들이 바로 이어서 열 개를 세주는 거예요. 알겠죠?
네!
자, 처음에 준비 운동은 주먹을 쥔 상태에서 다리 어깨 넓이로 넓히고 동그라미를 그려줄 거예요. 쉽죠? 자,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너무 잘했어요. 우리 이번에는 옆구리를 쭉쭉 한번 늘려줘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좋아, 좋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 우리 큰 소리로 박수를 한번 쳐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너무 잘했어요. 이번에 우리 허리를 한번 돌려줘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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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좋아, 좋아. 자, 마지막으로 우리 짧게 다리를 쭉 늘려줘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키가 쑥쑥 커지고 있죠? 오케이! 너무 잘했어요. 친구들의 도움 덕분에 무사히 우리 준비 운동이 끝났습니다. 그럼 우리 한번 노래에 맞춰서 신나게 운동을 해볼 건데, 어, 혹시 개다리춤 출 수 있어요?
와! 네!
우리 개다리춤 추면서 한번 같이 운동해볼까요?
네!
달려볼게요. 개다리, 개다리, 이렇게 잘하고 있는데, 오, 잘하는데? 잘하는데, 다리를 개다리, 잘하니까 우리 이번엔 팔 같이 한번 해볼까요? 개다리! <laughs> 팔을 쭉쭉 벌려주는 거야. 팔 옆으로 쭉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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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자, 이번에는 우리 옆구리 늘리고 늘 우리가 아까 준비 운동할 때 했었죠? 쭉쭉 키가 쑥쑥 커지는 동작입니다. 쭉쭉. 자, 다시 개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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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다리. 오, 진짜 잘하는데요. 그럼 이번에 우리 동그라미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동글동글동글동글동글동글 동글동글동글동글동글동글 동글동글동글동글동글. 누가 누가 더 빨리 하나? 누가 더 빨리 하나? 시작. 자, 이번엔 노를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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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반대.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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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계단 조그맣게, 계단 조그맣게. 자, 크게 하면 안 돼. 지금 조그맣게. 손도 조그맣게. 손도 조금, 조금 이렇게 하면 돼. 살살, 살살, 살살. 자, 이번 동그라미 동 조그맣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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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쉬, 조그맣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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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그맣게. 자, 이제 크게 한번 해볼게요. 야, 크게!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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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도 쭉쭉. 누가 더 크게 하나? 이번엔 동그라미, 동그라미 누가 더 크게 하나? 동그라미 누가 더 크게 만드나 시합하는 거예요? 누가 더 크게 만드나? 선생님이랑 시합하는 겁니다. 너무 잘했어요. 숨쉬기. 너무 잘했어요, 친구들. 자, 이번에는 팔다리가 튼튼해지는 펀치, 펀치, 발차기, 발차기 운동 선생님이랑 같이 해볼까요?
네!
준비됐어요?
네!
주먹 쥔 상태에서 준비할게요. 뮤직 큐! 펀치, 펀치. 앞으로 쭉쭉 팔을 뻗어주는 거예요. 쭉쭉, 쭉쭉, 쭉쭉. 봐봐요. 이렇게 조그맣게 하면 이상하지, 이상하지, 이상하지? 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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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 앞으로 쭉쭉 뻗어주세요. 쭉쭉. 그래야 팔이 튼튼해져요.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하고 있어. 자, 그럼 우리 점프하면서 한번 해볼까요?
네!
점프, 펀치, 점프, 펀치, 점프, 펀치, 점프. 가볍게, 가볍게. 점프, 펀치, 점프.
펀치! 펀치!
잘하고 있어. 너무 잘하는데? 너무 잘한다.
펀치!
너무 잘하고, 너무, 너무 계속 계속 쉬지 말고, 쉬지 말고, 계속 계속, 계속.
펀치! 펀치!
자, 이번에는 무릎이 손을 터치해주는 거예요. 터치. 무릎 이만큼 올릴 수 있어요? 이만큼? 네! 이만큼 한번 올려볼게요.
네!
잘한다. 잘, 너무 잘하는데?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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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펀치!
너무 잘해. 그러면 이것도 할 수 있어요? 발끝 터치 해볼게요. 발끝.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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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자, 그러면 발차기, 발차기, 얍, 얍, 얍. 누가 더 높이 하나? 내가 더 높이 할 거야. 내가 선생님보다 더 높이 할 수 있어요. 예! 예! 그럼 점프하면서 해볼게요. 시작! 점프! 점프! 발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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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너무 잘하는데? 발차기 엄청 높게, 엄청 높게 할 건데 나는 이만큼 할 건데? 점프! 점프! 발차기! 점프! 옆으로 해볼까? 발차기! 점프! 점프! 옆으로! 점프! 점프! 옆으로! 점프! 점프! 옆으로! 빨리, 빨리, 빨리 박수 쳐, 박수 쳐, 박수 쳐, 박수 쳐. 너무 잘했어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 이거 맨날 하면은 키도 쑥쑥 커지고 몸도 튼튼해지고 마음도 튼튼해지고 팔도 튼튼해지고 다리도 튼튼해질 거예요. 우리 그러면 선생님이랑 맨날 만날까요?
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 구독!